어.
왜 그래?
아니, 너무 웃겨서 눈물 나는 거야.
뭐라고?
너무, 너무 웃겨서, 뭐냐, 눈물 나는 거라고.
아니지.
아니야.
너,
아니라고. <laughs> 녹화.
너 지금 우는 거야?
아니야.
근데 왜 울어?
아니, 너무 웃겨가지고.
진짜야? 야, 나온아, 너 엄마가 울면 너 장난감 다 판다고 해서 네 일부러 지금 웃긴 척 하는 건 아니지?
응. 아니야, 아니야. 어.
가만 있어봐. 있어봐봐. 이리 앉아봐봐. <laughs> 한번 보자. 눈물 나는 거 한번 보자. <laughs> 어, 울어. 어떡해.
아니, 너무 웃겨가지고.
진짜로? 알았어.
아니, 김성훈 아저씨야 되는데.
해봐. 뭐라고?
김성훈 아저씨야 되는데.
<laughs> 엄마 하이파이브 해.